예능돌이라는 수식어가 잘 어울리는 아이돌 멤버들은 누구? 10위 키는 고정 예능 프로그램도 많고 최근 예능에서 활약이 많다. 9위 BTOB 자체가 예능돌이지만 그 중에서도 서은광이 예능에서 항상 큰 활약을 한다. 8위 피오는 신서유기와 놀라운 토요일 등에서 큰 활약 중이다. 7위 우영은 특유의 센스와 재치로 항상 큰 웃음을 선사한다. 6위 규현은 라디오스타 MC 활약을 하면서부터 MC 기질과 재치를 선보였다. 5위 미주는 최근 예능 프로그램에서 큰 활약을 하고 있다. 4위 김희철은 항상 도라이 기질과 거침없는 입담으로 큰 활약을 하고 있다. 3위 부승관은 각종 예능에서 큰 활약을 하며 미친 성대모사로 큰 웃음을 준다. 2위 안유진은 지락실을 통해 예능감을 알리며 큰 웃음을 선사했다. 1위 오해원은 각종 유튜브에서 밈 자판기라 불릴 정도로 많이 알며 본인이 만든 밈까지 있다.